네, 어제 채권시장 흐름부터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기국채 수익률이 어제 나스닥이 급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상승세를 이어갔는데 시간대별로 좀 살펴보면 뉴욕 시간 기준으로 오후 1시쯤 상승을 시작했고요. 45분 후에 오후 1시 40분부터 2시까지 매도 물량이 급격히 증가하는 패턴을 보여줬습니다. 그 시점에 무엇이 있었냐면 재무부의 buyback 일정이 잡혀 있었습니다. 보시면 7월 24일 기준으로 20억 달러 규모의 국채 매입이 잡혀 있었는데요. 이 buyback 관련해서는 제가 지난 영상 올려놓은 게 있으니까 먼저 보시면 좀 이해가 되실 겁니다. 5월 달부터 7월까지 첫 번째 일정이 잡혔었고 매주 최대 20억 달러 국채 매입을 할 것이라는 재무부 발표가 있었죠. 이후에는 QRA 발표 때 다음 분기 환급 일정을 함께 발표하겠다, 이 정도로 공표를 해놨고요. 진행 방식은 on the run, off the run 방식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또 다 말씀을 드렸으니까 지금 다 설명드리기엔 너무 시간이 부족하고요. 지난 영상 참고하시면 자세히 설명이 돼 있습니다. 이런 일정 가운데 7월 24일 일정이죠. 이 일정이 결국에는 수요일 국채 환매 딜러들의 제안이 받아들여지지 않아서 거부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이 뉴스가 블룸버그 보도를 통해서 빠르게 나왔고, 한마디로 정기적으로 작업돼 있던 일정 자체에 재무부가 이를 거절한 것이죠. 31년부터 34년까지 총 20억 달러의 증권을 buyback하려는 게 최초의 계획이었는데 이 입찰이 37억 달러나 몰린 거죠. 20억 달러를 사겠다는데 37억 달러나 몰린 겁니다. 이 입찰 중 어느 것도 받아들이지 않은, 수락하지 않은 모습이 나왔습니다. 재무부가 계획과 달리 20억 달러를 사지 않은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어제 금융시장과는 다소 엇갈리게 국채시장의 수익률이 상승세로 이어졌고, 특별히 물량이 급격히 쏟아졌던 시점을 놓고 보면 이 buyback 시점과 맞물리기 때문에 딜러들이 이 buyback 물량에 대해서 판매를 미리 헤지하고 있었고, 이 부분이 재무부가 거절을 하자 보유자산을 던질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 벌어졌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이런 부분은 보유하는 것보다 매도하는 게 더 유리하다는 판단을 섰기 때문에 이 buyback 물량을 신청을 했겠죠. 예전 buyback 영상 보시면 다 설명을 해놨고요. 특별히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재무부가 입찰을 받을 의미가 있다라기보다는 입찰 내용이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다, 이런 내용이죠. 그냥 시장이 하락하는 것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그런 것으로 이어졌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다만 사실 어제 37억 달러 정도의 입찰이 몰렸고 이런 부분에서 매물이 급증했기 때문에 일시적인 변동으로 봐야 되고요. 특별히 경기 펀더멘털상 하락 요인이 나온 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물량을 늘리는 기회로 받아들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7월 S&P PMI 먼저 살펴보면 종합 PMI 지수가 6월달 54.8에서 7월달 55.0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종합은 서비스와 제조업을 합산해서 계산을 하게 되죠. 이 수치는 22년 4월 이후 최고치를 기록을 한 것이고 최근 몇 달 동안 확장 속도가 현저히 개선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여전히 미국 경기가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부분별로 좀 살펴보면 서비스 부분은 4개월 연속 제조업보다 뛰어난 성과를 보이고 있죠. 차트 보시면 이렇게 주황색이 제조업이고요. 종합 헤드라인 복합지수가 파란색이고 보라색이 서비스 지수입니다. 이렇게 서비스와 복합지수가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거 확인이 됩니다. 눈에 띄는 부분은 이 부분 간 격차가 작년 6월 이후에 가장 크게 다시 한번 벌어졌다라는 것이죠. 서비스 부분은 22년 3월 이후 가장 강한 속도로 확장이 되고 있는 반면 제조업은 1월 이후 처음으로 다시 하락세에 진입을 했습니다. 제조업 부분을 조금 더 집중적으로 살펴보면 미국 제조업 PMI가 6월달 51.6에서 7월달 49.5로 하락을 했습니다. 기준선을 하회했죠. 이런 부분은 제조업 부분의 사업 여건이 악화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부 구성별로 이렇게 나타나는데 전반적으로 슬로우 다운 되면서 하락 방향으로 지금 진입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특히 신규 주문, 생산 및 재고의 감소가 PMI 하락을 주도했습니다. 특히 이제 신규 주문이 급격하게 감소했다는 점이 눈에 띄고 더불어서 고용 증가율의 둔화입니다. PMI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럼에도 공급업체 배송 시간은 소폭 증가를 하면서 2개월 연속 PMI를 상승하는 요인으로 작용을 했지만 아주 미비한 수준에 그쳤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ISM 제조업 PMI와 더불어서 S&P 제조업 PMI까지 50 이하로 제조업 지수가 떨어졌다라는 것은 큰 의미를 갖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고, 보통 시장에 영향을 많이 미치는 건 ISM이죠. 오래되기도 했고 전반적으로 차이가 좀 나긴 합니다. S&P 글로벌은 예전에 마킷사를 2020년 인수하면서 S&P 글로벌 PMI로 이름을 바꿨죠. 시장 영향력은 아무래도 ISM이 더 크긴 하지만 중요한 차이점으로 보게 되면 ISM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사업을 하는 다국적 기업을 포함을 하고 있어요. 즉 미국 기업이긴 하지만 해외 현지 지사를 포함을 하죠. 따라서 유럽이라든지 아시아 지점의 현황을 포함해서 반영을 하기 때문에 유럽과 아시아는 상대적으로 미국보다는 경기가 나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더 저조할 가능성이 더 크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 대신에 S&P 글로벌 같은 경우는 미국 사업장으로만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영토 내의 공장을 대상으로 조사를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좀 차이를 가져올 수 있고, ISM은 기본적으로 대기업이고요. S&P는 중소기업입니다. 더불어 구매 담당자 관리 지수이기 때문에 구매와 공급을 담당하는 임원으로 조사 대상을 한정하지만 S&P 글로벌은 CEO도 하고 CFO도 하고 다양한 직위들이 참여를 합니다. ISM은 미국 경제 전체를 총괄하고 산업 범위로 폭넓게 조사를 하고 S&P는 정부 섹터를 제외하고 조사를 하고요.
패널 규모는 ISM이 좀 적긴 합니다. 아무래도 대기업이기 때문에 적을 수밖에 없겠죠. 특히나 ISM은 구매 관련 질문이 많고 S&P 글로벌은 물가와 관련된 질문이 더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물가 추이를 살펴볼 때 S&P 글로벌 잘 들여다보면 좋은데요. 뒷부분에서도 계속 말씀을 드리겠지만 일단은 ISM이든 S&P 글로벌이든 전반적으로 지금 50 미만으로 위축 영역으로 떨어졌다라는 것은 미국 제조업 경기가 하방 사이클로 약해지는 모습을 동일하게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까도 물가지수, 가격지수 말씀을 드렸지만 조금 더 디테일로 살펴보면 상품과 서비스에 대한 평균 판매 가격은 1월 이후 가장 느린 속도로 상승세를 이어나갔습니다. 한마디로 전반적인 상승세가 이어지긴 하지만 둔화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겠죠. 물가가 오르긴 하는데 예전보다는 덜 오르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서비스 물가 보시면 여전히 물가가 계속 오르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전반적으로 서비스 가격 인상 속도가 많이 줄어들었다. 1월에는 잠시 가격 인상 속도가 떨어지는 현상이 나타나기도 했었는데 그때를 빼고 나면 거의 4년 만에 가장 천천히 오르고 있는 지금 상황이다라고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이제 제품 가격은 아주 조금만 올랐다. 그리고 가격 상승 속도가 1년 만에 가장 느린 수준이, 한마디로 전체적으로 물가 상승 압력이 줄어들고 있다. 이것을 보여주고요. 물론 가격 인상 속도가 줄어들고 있다는 것은 되게 좋은 소식이죠. 물가가 떨어진다는 뜻이니까. 그렇긴 하지만 기업들이 더 높은 비용을 감당할 수 있다라는 뜻도 가능합니다. 지금 제조업체와 서비스 회사들 평균 비용이 4개월 만에 가장 빠르게 상승을 했습니다. 특히 원자재라든지 에너지 부분의 상승 부분, 더불어서 물건 운송 비용도 증가를 했습니다. 화물 운송비가 가장 많이 올랐고요. 여기다 직원들의 임금도 계속 오르고 있잖아요. 임금 상승률이 떨어지고 있는 것이지 임금 자체는 계속 오르고 있는 건 맞습니다. 이건 역시 기업들이 가격을 올리게 만드는 중요한 원인들이 되겠죠. 특히 이제 서비스 업종에서 이런 현상이 두드러지고 있다. 이 얘기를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마진 압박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기업들이 비용 증가를 모두 가격에 반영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 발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곧 이익 마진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것이고, 더불어서 수요 부진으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기업들이 가격을 크게 올리지 못하는 이유는 물론 경쟁 때문일 수도 있겠지만 소비자들이 높은 가격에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익 마진이 줄어들고 소비자들의 수요 부진이 이어진다면 해고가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마진 감소가 지속되는 가운데 일부 기업들은 투자를 줄이거나 비용 절감을 위해 구조조정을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 말은 경기가 위축된다라는 뜻이죠. 기업 이익이 줄어들면 투자와 고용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고 전반적인 경제 성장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긴 한데 당장 경기 침체냐 위축의 모습이 나온 건 아닙니다. 현재 고용은 2개월 연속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고 이런 부분은 제조업에서 더 두드러지게 증가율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긴 하지만 증가율 자체가 더 약한 모습이 나오고 있다. 증가세가 많이 약해졌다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S&P 글로벌의 지금 PMI 데이터를 종합을 해보면 지금 3분기 초반에 진입을 하면서 어느 정도 골디락스의 시나리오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만, 사실 이 골디락스라는 표현 자체가 경기 침체의 초입 단계라는 뜻이죠. 여기서 딱 멈춰야 골디락스지만 이게 계속해서 슬로우 다운 되거나 급격한 하락 방향으로 이어진다면 그게 경기 위축이고 경기 침체입니다. 어찌됐든 지금 현재 딱 지금의 시점에서는 경제는 강력한 속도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동시에 물가는 안정적으로 완화되고 있는 흐름이 나왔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특히 가격 측면에서 상품과 서비스 모두 평균 판매 가격 상승률이 둔화되고 있습니다. 연준의 2% 목표와 일치하는 수준으로 떨어져 있는 모습 확인이 되고요. 이런 좋은 모습만 있냐? 그건 아니죠. 우려스러운 부분들도 모두 포함을 하고 있는데, 특별히 이제 생산 측면에서 보면 지금의 이런 성장이 지속 가능할까라고 우려스러울 정도로 편중돼 있다. 한마디로 서비스 부분이 계속 강세를 보이는 반면 제조업은 다시 위축이 됐다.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불확실성이 높아졌기 때문에 투자와 고용을 줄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 이어지는 것이죠. 근데 서비스 부분과 제조업의 이 괴리 현상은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서비스는 경기가 꺾인 다음에야 하방으로 이어진다는 거 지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죠. 선행 데이터가 아닙니다. 인플레이션 측면에서는 원자재 운송 노동비용 상승이 나타났고 여기와 연관된 투입 비용이 증가를 했기 때문에 높은 비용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런 부분이 오랫동안 지속된다면 판매 가격 상승을 하거나 이게 아니면 이윤이 떨어지는 마진 압박이 높아질 수밖에 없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부분은 오늘 빌 더글리 뉴욕 연은 총재의 입장 변화도 크게 시장에 영향을 미쳤는데 상당히 극적으로 입장이 바뀌었죠. 원래 전 뉴욕 연은 총재의 입장은 higher for longer를 강하게 주장하던 매파였습니다. 미 국채 수익률이 더 상승할 것이라고 얘기를 하던 게 작년 6월 달이에요. 그리고 작년 11월 달 거의 5%까지 치솟았잖아요. 그리고 올해 4월 달에는 통화정책이 제약적이지 않다라고 하면서 중립금리가 높아졌을 가능성에 대해서 강하게 발언을 했었습니다. 그러다 최근 들어서 7월 달에 금리를 내려야 한다라고 갑자기 비둘기로 돌변을 한 것인데, 지금 이렇게 주장하는 근거는 실업률이 높아졌다 이거죠. 실업률이 상승하면서 경기 침체 신호, 샵 룰을 근거로 제시했는데 어찌됐든 실업률이 상승했다 이거고, 더불어서 인플레이션 압력이 크게 완화되었다 이겁니다. 기대 인플레이션이 떨어졌다 이거죠. 사실 실업률 상승과 기대 인플레이션 하락은 중요한 팩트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빌 더글리 전 뉴욕 연은 총재의 입장이 바뀌었다는 게 정치적 의도냐, 물론 100% 정치적 의도가 아니라고 할 수 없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정치적인 견해로부터 누구도 자유로울 수는 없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중요한 인사들의 발언, 사실 오히려 정치적인 입장을 더 고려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많이 드렸었죠. 중요한 것은 우리가 팩트를 봐야 되는데 전 뉴욕 연은 총재가 지적하는 팩트는 너무나 중요한 요인이고, 이 얘기는 연준이 지금 당장 행동하지 않으면 경제 하강, 침체라는 뜻이죠. 침체를 막기에 너무 늦을 수 있다라고 강조를 한 겁니다. 이 뜻을 달리 해석해보면 경기 침체 이미 늦었을 수 있다라고도 해석이 가능합니다. 아주 강하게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빌 더글리 전 뉴욕 연은 총재가 얘기하는 게 이겁니다. 사실 이런 부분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S&P 글로벌 PMI에서도 그대로 나왔던 부분인데 마진 압박, 수요 부진, 해고 증가, 경기 위축의 흐름과 동일하죠. 노동시장이 악화가 시작됐습니다. 일자리를 찾기가 어려워지겠죠. 소비를 줄입니다. 일자리를 구하지 못하면 지출을 줄이게 되겠죠. 경제가 약화되고 경기 전반에 slowdown이 시작됩니다. 기업 투자가 줄고 경제가 약해지면 기업들이 투자를 줄이고 직원을 자르고 해고가 늘어나겠죠. 다시 소비가 줄고 해고가 늘어나면 더 많은 사람들이 지출을 또 줄이고 이게 악순환이 된다. 그러면서 빠르게 경제 상황이 점점 더 나빠질 수 있다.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제 비자 실적 상당히 소비 경기 둔화 우려를 증폭시켰다라고 봐야 됩니다. 비자의 실적 발표는 최근 미국 소비 경기 둔화에 대한 우려를 한층 더 고조시켰는데 성장세의 급격한 둔화가 나타났다. 분기 카드 결제 증가율이 3분기 연속 하락세를 나타냈고 7월 들어 증가율이 4%로 더욱 나빠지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소비 침체 가능성이 두드러지게 나타났습니다. 아직까지 고소득층의 지출은 안정적이긴 하지만 경기 침체는 고소득층에서 시작되는 게 아니고 S&P 500 기업에서 시작되는 게 아닙니다. 제가 누차 강조해죠. 중소형 기업이라든지 중산층, 저소득층의 소비가 줄면서 경기 침체가 시작되는 겁니다. 따라서 잘 나가는 일부 기업들의 실적을 보고 미국 경기 전반을 판단하면 안 된다. 꾸준히 말씀을 드리고 있고 저소득층의 소비가 눈에 띄게 감소하고 있는 이런 현상은 경기 하강 조짐으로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고 이런 부분 실제 소비 행태에 반영되고 있다. 그게 비자 실적으로 재확인이 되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특히 이제 카드 실적, 비자의 실적은 단순한 개별 기업 문제가 아니죠. 미국 경제 전반의 건강성에 대한 의문을 제기할 수 있는 내용이고 이런 부분에서 소비 둔화가 기업 실적 악화로 이어져 경기 침체 가능성을 높인다는 분석, 아까 말씀드린 빌 더글리 전 뉴욕 연은의 총재의 흐름, 더불어서 S&P PMI 가격 지수, 전반적으로 제조업 지수 또한 50 미만으로 위축 영역으로 재차 떨어졌다라는 부분과 다 일맥상통합니다. 전반적으로 매크로 상황은 되게 좋은 흐름이었는데 어제 재무부의 buyback이 상당 부분 이를 좀 초를 쳤다, 이렇게 좀 봐야 되고요. 다만 이런 부분은 결국 이미 시장에 매도하기 위한 헤지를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급격하게 나타난 부분이 있습니다. 따라서 일부 변동성 구간으로 보고 적극적인 대응이 더 유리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부분은 어제 부동산 영상과 이어지는 내용이니까 안 보신 분들은 어제 영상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6월 신규 주택 판매 업데이트가 됐죠. 연율로 61만 7천 채로 집계가 됐습니다. 예상이 63만 9천 채였으니까 이를 좀 크게 하회를 한 것이고 직전달은 소폭 상향 조정이 되었지만 추이 자체가 계속적으로 감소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디테일로 MOM은 0.64%, YY는 마이너스 7.35% 감소를 했습니다. 물론 다 모두 직전달 대비 소폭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추이 자체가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요. 6월 신규주택 중위가격은 41만 7,300불로 집계가 됐고 MOM은 2.51% 상승을 했습니다. 바닥을 찍고 조금 높아지긴 했지만 전반적으로 직전 고점이 22년 10월이었습니다. 49만 6,300불이었는데 이에 비해서는 떨어졌고 급격한 하락이라기보다는 전반적으로 상승세가 약해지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신규주택 가격 중위가격 YOY는 마이너스 0.07%고 23년 4월부터 하락 구간에 진입을 한 모습 확인이 됩니다. 소폭 반등하는 모습이 나오지만 변동성 데이터로 해석을 할 수가 있고 추세 반전이 됐기보다는 지난해 기저효과에 따른 하락 구간, 특히 박스권에서 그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특별히 닷컴 버블 때는 신규주택 가격 중위가격이 하락하지 않았던 패턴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주택가격이 떨어지지 않아서 경기 침체가 없다, 이렇게 단언할 수 없다라는 뜻이죠. 6월 신규주택 평균 가격은 48만 7,200불입니다. MOM -3.43%, YY -4% 하락을 했습니다. 뚜렷하게 하락하고 있는 모습 확인이 되고요. 6월 신규주택 재고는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추정치가 6월 말 기준으로 47만 6천 채인데 이를 현재 판매 속도로 고려해 볼 때는 9.3개월분의 공급 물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63년 이후 전체 평균이 6.1개월이니까 과거 역사 흐름상 이례적인 수준까지 치솟은 신규주택 재고 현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6월달 전체 주택부동산 시장 동향, 어제도 말씀드린 내용 그대로 큰 변화 없이 신규주택 데이터는 그렇게 나왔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어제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7월 S&P PMI 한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